인사할까요? 오직 믿음입니다. 네, 네, 오직 믿음입니다. 같은 음식이라도 어떤 그릇에 담느냐에 따라서 그 가치가 달라지더라고요. 이 간석동에 제가 아는 카페가 하나 있는데 장로님이 운영하시는 카페예요. 한 번은 그곳을 갔는데 커피를 주는데요. 일반 커피잔에 주는 것이 아니라 너무 예쁜, 그래서 꽃으로 이렇게 잘 장식된 그 커피잔에다가 커피를 담아서, 그리고 받침대를 하나 하고 두 개나 받침대더라. 받침대를 두 개를 갖다가 딱 주는 거, 거기다가 모닝빵을 구워서 같이 주는 거예요. 아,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여러분 별로 기분이 안 좋죠? 여러분이 안 먹었으니까. 예, 기분이 너무 좋은데 뭐가 그렇게 기분이 좋았냐면요, 대접받는 것 같아가지고요. 대접받는 거예요. 커피 한 잔 그 5,000원짜리 시켰는데 그걸 가지고 제가 그렇게 기분 좋은 것은 또 처음이었어요. 그리고 그 뒤로부터 제가 그곳을 자주 가는 단골이 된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제가 이쯤 얘기하면 거기가 어디예요? 이렇게 물어보실 분이 혹시 있을까 봐 이야기하는데 거기가 죄송하지만 문을 닫았대요. 장로님이 운영하시는데 이 주일을 온전히 지켜야 되는데 이게 빨리 나와서 잠깐 늦게 또 닫을 수 없어 하다 보니까 다른 사람에게 넘겼는데 그만 또 안 돼서 그냥 문을 닫았다고 하더라고요. 예, 여러분, 커피이지만 어떤 그릇에 담느냐에 따라서 그게 그렇게 기분 좋게 할 수도 있고 또 맛있게 보일 수도 있게 하지요. 여러분, 기도에 대해서 우리가 요한계시록 보면 성도의 기도를 너무너무 좋은 그릇에 담았다라는 얘기가 나와요. 그게 어디냐면 요한계시록 8장인데요. 요한계시록 8장 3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무엇을? 금향로란 그릇이죠. 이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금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금향로에다가 기도를 담은 거예요. 기도를. 여러분, 그리고 그렇게 기도를 담으고 그 다음에 어떻게 했느냐면요, 4절 보니 이렇게 돼 있어요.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 누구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볼 때에 여러분, 성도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너무 귀하게 여기십니다. 그리고 그 기도를 귀하게 여기신다는 그 증거로 기도를 금향로에 담아서 이게 천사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연기가 올라가도록 이렇게 올려지게 한다는 거예요. 야, 저는 이 말씀을 볼 때, 야, 하나님은 성도의 기도를 너무너무 귀하게 여기시는구나. 그냥 기도하면 하나님께 가는 게 아니라 금향로에 담아서 올려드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만큼 성도와 기도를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는데요. 그런데 여러분, 기도할 때 누가 움직인 줄 아십니까? 기도할 때 누가 움직이죠? 천사가 움직이는 거예요. 여러분, 원래 이 천사는요, 성도들을 돕는 역할을 하거든요. 근데 기도를 담아서, 그래서 옆에 우리가 기도할 때 옆에 섰다가 그 기도를 담아가지고 금향 담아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역할을 누가 하느냐? 천사가 한대요. 천사가. 그런데 여러분, 이 천사 역할은 원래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성도를 돕는 역할을 하거든요. 예, 히브리서 1장 14절 말씀 볼까요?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은 상속자들을 위하여 뭐라고 보내셨다는 거예요? 섬기라고 보내셨다는 거예요. 섬기라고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성도의 기도를 너무너무 귀하게 여기십니다. 아멘이십니까? 근데 성도의 기도를 너무너무 귀하게 여기시는 걸 넘어서 기도하는 사람, 즉 기도하는 성도까지도 귀하게 여기시는 줄 믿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여러분, 어떤 사람의 말이 귀하면 그 사람을 귀하게 여기잖아요. 예를 들면 부모님의 말을 귀하게 여긴다면 그 부모님을 귀하게 여기는 거예요. 반대로 부모님 말을 우습게 여기면 그 사람은요, 부모님 말을 우습게 여기는 사람으로서 부모님을 우습게 여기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우리를요, 기도하기를 원하시는 걸 넘어서 우리의 기도를 너무 귀하게 여기고, 그리고 우리가 기도할 때 그 기도하는 모습을 보시며 성도를 보시면서 너무너무 귀하게 여기시는 거예요. 너무너무 이뻐하시고요. 예, 서구에 불로동이라는 곳이 있어요. 거기에 수정교회라고 있는데요. 이제 이분은 이제 원로 목사님 지금은 되셨죠. 이분이 이 요한계시록 8장에 나와 있는 이 말씀에서 너무 은혜를 받은 거예요. 야, 하나님은 성도의 기도를 소중히 여기는 것뿐만 아니라 기도하는 성도를 너무너무 소중히 여기는구나. 아, 그러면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나를 소중히 여기는 거 아니야? 아, 나를 소중히 여기는 거 아니야? 그 마음이 확 온 뒤로부터요, 이분이 기도 목회를 하신 거예요. 기도 목회. 그러면서 항상 머릿속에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드냐면 성도의 기도를 귀하게 여기실 뿐만 아니라 기도하는 나를 귀하게 여기는구나. 귀하게 여기는구나. 하나님은 기도하는 성도를 귀하게 여기신다. 하나님은 기도한 나를 귀하게 여기신다. 이 마음과 이 생각이 늘 사로잡히면서 기도를 멈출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이 수정교회를 일어나게 했고, 그리고 많은 기도의 응답의 결과물이 있게 됐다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성도들의 기도를 귀하게 여기시는 것처럼 기도하는 성도들을 귀하게 여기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입니다. 그런 이야기 우리가 요한계시록 8장 말씀 봤는데 이 기도에 대해서 좀 더 깊은 이야기가 5절에 나오더라고요. 5절 말씀 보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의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심판날에 하나님께서 성도의 기도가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성도의 기도가 이 심판날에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 토란스라는 사람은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제가 여러분에게 한번 띄워드려 볼게요. 무엇이 세계를 움직이는 진정한 힘이며 무엇이 우리의 운명을 다스리는 열쇠를 쥐고 있는가 하면서 답이 이거예요. 바로 성도의 기도와 하나님의 불이다. 성도의 기도는 어떤 세력보다 강하며 이것이 하나님의 불이 되어 땅에 쏟아지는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여러분, 기도가요 그만큼 능력을 가지고 있고 기도가 그만큼 영향력을 끼친다는 것이죠. 여러분, 기도는 은혜의 젖줄인 줄 믿습니다. 기도는요 하나님의 강한 손을 움직이는 힘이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의 대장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옆에 계시면 인사할까요? 기도의 대장이 됩시다. 예, 싸움 대장 되지 마시고요, 기도의 대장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싸움 대장 되지 말라니까 웃는 분이 있어요. 이거 수상한 사람들이야. 네. 예, 오늘 우리 제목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말씀의 제목 같이 읽어봅시다. 말씀의 제목이 뭐죠? 왜 기도하라고 하실까요? 왜 기도하라고 하실까요? 우리 기도의 위력에 대해서 지금 잠깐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그러면 왜 기도하라고 하셨을까? 네 가지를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요, 이겁니다. 주고 싶어서. 따라서 해볼까요? 주고 싶어서.
오늘 7절 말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고 웬만한 분은 다 외우실 거예요. 한번 외워볼까요? 시작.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아멘. 아멘입니다. 너무너무 좋은 말씀인데요. 여기 세 가지 명령이 있는 거예요. 무슨 명령입니까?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이 명령을 하신 거예요. 그리고요, 그 다음에 약속을 하셨어요. 약속을 했는데요. 여러분, 너무너무 좋은 약속을 하신 거예요. 여러분, 이게 바로 무슨 마음이냐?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것도 좋은 것으로 주시겠다. 여러분, 지나간 이야기인데요. 예, 설날에 구정에 혹시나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이, 혹시나 우리 학생들이, 혹시나 우리 청년들이 목사님을 찾아와서 세배할 줄 알았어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요, 세뱃돈을 준비하고 있었다니까요. 그것도 아주 새 돈으로요. 여러분, 매년 우리 교회 주일학교 아이들이, 또 매년 우리 학생들이, 매년 우리 교회 청년들이 저를 찾아와서 절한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도 뻔하죠. 뭐 안 올게. 왜 안 오냐? 이유가 분명하죠. 다들 고향에 가고 또 친척집에 가느니 목사님 찾아올 시간이 없지요. 예. 근데요, 이번 연도는 유난히 제가 기다려지더라고요. 아, 둘이 왔어요. 예람이하고 지훈이가 왔어요. 지금 누군지 모르시는 분은 웃지 못하고 누군지 아시는 분은 웃는데, 둘이 왔어요. 어쨌든 제가 기다리면서 무슨 마음이 들었느냐면요, 야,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구나. 주고 싶어서 기다리는 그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구나. 제가 세뱃돈 새 돈을 준비해서 잠깐 잠깐 이제 착각하면서 기다렸지만 어쨌든 그 마음을 잠깐 느끼면서 하나님의 마음이 이 마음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여러분, 사랑하면요, 주고 주어도 아깝지가 않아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얼마나 사랑한 줄 아십니까? 그 증거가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누구를 주셨으니 독생자를 주셨어요. 여러분, 독생자란 말은요, 둘 중에 하나가 아니에요. 하나밖에 없는 하나예요. 하나밖에 없는 우리에게 주신 이유가 뭐예요? 사랑하니까. 사랑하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에 대해서 어떤 것, 어떻게 하겠다 응답하셨냐면요, 좋은 것을 주시겠다고 약속했어요. 오늘 읽은 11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여기서 오해하지 말 것이 하나 있는데 뭐냐면요, 이 좋은 것이라고 해서 내가 원하는 것만 주느냐? 물론 내가 원하는 것도 주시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줄 때가 더 많아요. 그러니 했을 때 기도 응답은 세 가지인데요. 하나는요, 그래 하고 줄 때도 있지만요, 아니야 안 돼 할 때도 있어요. 여러분, 그것도 응답이에요. 왜냐하면 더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해서 지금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기다려도 있습니다. 그거 뭡니까? 지금 아니지만 나중에 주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봤을 때 지금 응답해 주시는 것도 응답이요, 지금 응답하지 않는 것도 응답이요, 기다려라는 것도 응답이라는 것이죠. 하나님 편에서 다 봤을 때 그게 뭐예요? 다 좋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는 반드시 응답을 받습니다. 그런데 어떤 것으로요? 좋은 것으로요. 왜 우리 하나님께서 기도하라고 하셨습니까? 주시기 위해서 좋은 것으로. 두 번째는요, 하나님께서 왜 기도를 하셨느냐 이거예요. 두 번째 이유는 바로 읽어봅시다. 시작. 사귀고 싶어서. 사귀고 싶었어요. 여러분요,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사귀고 싶은 마음이 커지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요, 사귀고 싶어 하는데 뭘 통해서 사귀고 싶으냐면 기도를 통해서 사귀고 싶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우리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 말씀이 이렇게 돼 있죠. 쉬지 말고 기도하라. 여러분, 이걸 율법의 렌즈로 보게 되어지면 얼마나 답답한지 몰라요. 숨이 꽉 막혀요. 어떻게 쉬지 말고 기도하냐. 잠도 자야지, 밥도 먹어야지, 일도 해야 되지, 화장실도 가야지, 할 일이 너무 많은데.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거든요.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자유를 주셨는데 억압하려고 하는 말씀을 하시면 이게 앞뒤가 안 맞잖아요. 그런데 이 말씀을 여러분 율법의 렌즈로 보면 되지 않고요. 그러면 안 되고요. 이걸 사귐의 렌즈로 봐야 되는 거예요. 사귐의 렌즈. 나는 너와 사귀기를 원하는데 그 사귐을 멈추고 싶지 않아. 난 너와 계속해서 사귀기를 원하는데 그 사귐을 멈추고 싶지 않은데 그게 뭐냐? 너와 나의 통로가 뭔지 아니? 그것은 바로 기도란다. 네가 기도를 멈추면 나와 사귐이 멈추는 것이고, 네가 기도를 계속하게 되어지면 사귐은 계속 이어지는 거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말씀이 바로 쉬지 말고 기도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으면 뭐 합니까? 기쁘지요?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으면 기뻐요. 하나님은요, 사랑 덩어리예요. 하나님은요, 기쁨 덩어리예요. 그분과 사랑하고 그분과 교제하다 보면요, 하나님의 사랑이 내게 밀려오고요, 하나님의 기쁨이 내게 밀려오고요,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다가오고요, 하나님의 역사가 내 안에 나타나고요. 아멘 좀 하십시오. 아멘이십니까? 네, 그게 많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사귀면 사귈수록 주님의 사랑이 크고 높고 귀하고 너무 깊게 다가오는 것이 바로 주님의 사귐과 결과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라면이 뭔지 아십니까? 주와 함께 라면이에요.
주와 함께라면, 여러분, 주와 함께라면 행복한 줄 믿습니다. 주와 함께라면 기쁜 줄 믿습니다. 주와 함께라면이 무슨 라면이에요? 사귐의 라면이에요. 사귐의 라면. 여러분, 이 라면 많이 잡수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오늘 점심은 라면은 아니에요. 여러분, 이와 함께 라면을 드신다면 얼마나 행복해지겠어요. 우리 주님께서 우리와 사귀기를 원해서 기도하라 하셨고요. 세 번째 이유는 있는데 뭐냐면요, 왜 기도를 하셨을까? 기도를 통해서 일하고 싶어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기도를 통해서 일하고 싶어서. 우리가 지난주, 전전주죠. 기도와 전도 영적 전쟁에서 두 분의 강사분이 오셨죠. 이영희 전도사님하고 또 신방근 장로님 오셨어요. 이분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뭐냐면요, 다 기도를 통해서 일하고 있다는 거예요. 특히 지지난주에 우리 신방근 장로님께서 오셔가지고 말씀을 전해주셨는데, 그분이 읽었던 본문이 예레미야 33장 3절 말씀이잖아요. 우리 잘 알고 있는 말씀이에요. 그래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이십니까? 내게 부르짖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게 보여주겠다는 거예요. 응답하겠다는 거예요. 이게 너무 좋은 말씀이고 우리가 전부 알고 있는 말씀이, 외우고 있는 말씀인데, 여러분, 근데요, 요 말씀을 언제 하셨나 아는 게 더 중요해요. 1절 말씀 보면 이 말씀 하신 때가 있는데, 예레미야가 아직 시대 뜰에 뭐 하고 있을 때? 갇혀 있을 때예요. 다시 말해서 감옥에 있다는 거예요. 이 시대 뜰은요, 그냥 아무나 들어가는 곳이 아니라 정치범만 들어가시는, 정치범 수용소요. 아주 악랄한 죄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지금 예레미야 그런 수준으로 죄값을 치르고 있는 곳이 여기거든요. 그리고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지금 할 일이 너무 많이 있는데, 할 일이 너무 많이 있고 빨리 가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고 주의 마음을 전하고 그리고 전도하고 그래야 되는데 갇혀있으니까 얼마나 답답한 거예요. 그때 그 순간 답답하고 아무것도 안 보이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뭐 하는 거예요? 너 답답하지? 너 속상하지? 너 힘들지? 그러나 이때 너 아무것도 하지 말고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너 이때 너는 내게 부르짖어. 너는 내게 부르짖어. 그럼 내가 너에게 응답하겠고 크고 비밀한 일을 너에게 말할 거야 라는 말씀이 바로 예레미야 33장 3절 말씀이 아닙니까? 그 얘기는 뭡니까? 우리 삶 가운데 어렵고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을지라도 캄캄해서 아무것도 안 보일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요구하는 것이 뭐예요? 네가 지금 일하고 싶지만 네가 지금 캄캄하게 갇혀있고 어두운 가운데 있는 것 느껴지니? 그럼 너는 기도하라는 거예요. 기도를 통해서 내가 너와 함께 일하고 싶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후부터 언제나 사람과 함께 일하셨어요. 구약과 신약을 보시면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서 일하셨지 않습니까? 성경의 모든 역사가 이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문득 이런 찬양이 생각나더라고요. 기도를 멈추지 마라. 왜요? 바로 역전되리라. 여러분, 기도를 멈추지 않는 귀한 성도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가운데 기도를 멈춘 분이 계십니까? 기도를 다시 한번 회복해 보십시오. 5분을 회복하시면 그것이 나중에 10분이 되고 10분이 나중에 20분 되고 이제 30분, 1시간 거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1시간에 3시간 되고 여러분 기도의 시간이 늘어나는 것은 기도가 회복될 때부터 가능한 것이죠. 지금 한국 교회가 이만큼 부흥한 것은 그래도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믿음의 어르신들이 기도해서 이만큼 된 것이고, 지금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로 지금 기도하고 있는 한 분 한 분의 그 기도가 쌓여서 이렇게 가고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기도의 총량이라는 게 있어요. 총량, 총량. 한 분 한 분의 기도가 쌓인 양을 총틀어서 그것을 총량이라는 거예요. 그 교회가 얼마만큼 기도의 양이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의 기도가 아무 도움이 안 된다고요? 아닙니다. 여러분의 5분의 기도가 또 다른 사람의 5분의 기도가 쌓여서 10분이 되어지고 또 10분, 10분 쌓여서 20분, 30분이 되어지는 것이 기도의 총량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짧은 기도의 한마디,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담임 목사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 기도의 짧은 한마디 다 쌓여서 그 쌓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마귀의 관심 뭔지 아십니까? 기도를 못하게 하는 거예요. 기도를 못하게 하는 거예요. 마귀가 기도 못하게 해서 기도 없는 성경 공부를 하게 하고 기도 없는 봉사를 하게 하고 기도 없는 종교의식에 참여하게 하는 것이 다 누가 하는 거냐? 마귀가 하고 마귀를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자, 우리 옆에 계신 인사할까요? 마귀가 좋아하는 일을 하지 맙시다. 여러분의 맡겨진 일에 대해서 기도를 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제가 우리 아이들한테 항상 강조하는 말이 있어요. 너희들 직장에 도착하면 맨 먼저 아무리 업무가 바빠도 기도를 먼저 해야 된다. 기도를 하라. 하나님께서 이 회사를 날 보내주셨으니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또 은혜를 주셔서 이곳에서 정말 잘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하라. 그러면 영적인 공기가 달라지는 거야. 항상 제가 강조해요. 그리고 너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 나라가 너를 통해서 확장되는 거야. 늘 강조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어느 곳에 있든지 간에 우리가 기도를 멈추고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요. 왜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하셨을까? 왜 기도하라고 하셨느냐? 바로 이겁니다. 남을 위해서입니다. 자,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남을 위해서.
지금 우리가 마태복음 7장 7절부터 12절까지 읽었는데요. 7장 7절부터 11절까지는요, 기도 응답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리고 12절은 결론이에요. 뭐라고 결론 내렸을까요? 우리 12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무엇인지 남에게 너도 네, 무엇이든지 대접받고자 하느냐? 너도 남을 대접하라. 이게 황금률이지 않습니까? 여기 율법이요 선지자는 이제 구약을 말하고 있죠. 그래서 구약의 핵심이 바로 황금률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은 왜 결론 여기서 나오느냐? 하나님께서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자에게 큰 거, 좋은 거 주시겠다는 거예요. 너 큰 거, 좋은 거 받았으면 너만 받지 말고 이제는 남을 위해서 베풀으라는 거예요. 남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남을 위해서 사랑을 베풀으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뭡니까? 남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기도의 특권을 주신 이유가 뭡니까? 남을 위해서라는 거예요. 기도의 특권은 바로 이웃을 복되하고 살게 하는 거예요. 남을 위해서 기도한다고 하는 것은요, 여러분, 세상 사람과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남의 영혼을 살리고 영혼을 복되게 하고 영혼을 빠뜨리게 되어지면요, 기복주의, 또 번영주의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가 우리만 잘 살길 원하지 않아요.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아브라함을 통해서 복의 통로를 되게 하신 것은 열방이 다 잘 되게 하기 위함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제 11월 19일 날 행복한 사람들의 축제를 놓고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고 있어요. 왜 이렇게 열심히 기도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기도할 때 천사가 돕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궁극적으로 내가 잘 되고 내 가정이 잘 되고 그리고 내 가문이 잘 되고 더 나아가서 내 민족이 잘 되고 더 나아가서 열방에 잘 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 행복한 사람들의 축제를 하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기도를 멈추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를 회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 당연하죠. 그런데 하나님은요, 너무너무 좋아하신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 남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남이 잘 되기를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속 좁아가지고 때문에 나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만 멈추지 말고 이제는 뛰어넘어서 우리가 남을 위해서 기도하면요, 그 복이 그 사람에게 갔다가 또 나에게 돌아올 때 그냥 돌아오는 것이라 배로 돌아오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하는 것이 바로 이게 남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기도의 위력은 대단합니다. 그리고 성도들의 기도를 하나님은 너무너무 귀하게 여기시고 또 기도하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은요 너무너무 귀하게 여기시는 거예요. 우리 옆에 계시면서 할까요? 당신은 귀한 분이시네요.
여기서 좀 찔리면 안 돼요. 왜 찔립니까? 나는 기도하지 않는데. 여러분, 기도하면 성도를 귀하게 여기신다고 하셨습니까? 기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왜 기도해야 됩니까? 네 가지 이유를 말씀드렸는데 기억나시나요? 첫째 뭐였죠? 주고 싶어서. 두 번째 뭐였죠? 사귀고 싶어서. 세 번째 뭡니까? 기도를 통해서 일하고 싶어서. 마지막은 남을 위해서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이고 하나님의 사랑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우리는 그분의 자식이에요. 그분의 자식입니다. 자식이기 때문에 주고 싶고 사귀고 싶고 함께하고 싶고, 그렇기 때문에 너만 잘 살지 않고 다 같이 잘 살기를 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이죠. 우리 마지막으로 이거 한 거 읽고 마치도록 할까요? 자, 마태복음 7장 7절 그리고 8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너에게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 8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아멘이십니까? 아멘이십니까? 오늘부터 여러분 기도를 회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를 위해서 남을 위해서 기도하는 여러분 통해서 여러분 역사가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는 귀한 성도가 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예.